힐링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10일 화요일 모닝브리핑 시작합니다. 오늘은 조금 늦게 시작합니다. 간밤에 지난주 토요일 날은 사상 최고치로 마감을 했었어요. 다우와 S&P 500이 오늘은 다우와 S&P 500이 0.3%, 0.09% 하락을 했습니다. 토요일 날 새벽에 반면에 두 지수는 최고치 마감한 반면에 나스닥은 하락을 했었는데 오늘은 반대로 나스닥이 지속적인 상승을 했지만 0.16% 상승했어요. 나스닥 100도 0.16% 똑같이 상승했습니다. 사상 최고치에서는 조금 아직 모자란 상태입니다. 나스닥 100을 추종하는 QQQ 0.18% 상승해서 368달러예요. 1년 전에는 278달러. 1년 전 8월 초에는 278달러였어요. 270달러. 그런데 368달러입니다. 1년 동안 36% 상승했어요. 또 S&P 500 또 추종을 하는 SPY, VOO는 오늘 지수가 0.09 하락해서 0.08과 0.1% 하락을 했어요. 1년 전에는 337달러예요. 그러니까 337달러였는데 현재는 442달러, 32% 1년 동안 상승했어요. 1년 동안에 보면 S&P 500이 상당히 많이 상승했어요. 32%씩이나. SOX 0.36% 하락을 했습니다. 혼조세를 보였어요. SOXX가 0.34% 하락을 했습니다. 이것은 1년 전에 296달러였는데 지금은 464달러, 57% 상승했어요. 그러니 1년 전에 보면 S&P 500을 추종하는 SPY, VOO 다 똑같이 갑니다. 1년간 32% 상승. 또 QQQ는 우리 나스닥 100하고 똑같죠. 36% 상승. 그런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5년을 봐도 10년을 봐도 지수 중에 가장 높게 상승을 했어요. 1년 동안에도 57% 많이 상승했죠. 또 두 달 전에 새로 상장을 한 SOXQ, 이것은 다 미국에 직접 투자를 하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추종하는 ETF예요. 두 달 동안에 6% 상승을 했어요. 두 달 동안 6%면 만족할 만한 그러한 실적입니다. 뉴스를 보면 뭐 특별한 내용은 없지만 특히 델타 변이 확산세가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미국의 하루 평균 코로나 신규 확진자 수가 2주 전보다, 보름 전보다 2배 이상 증가를 했다고 나옵니다. 11명, 11만 명 이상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것은 6개월 만에 최고치라고 합니다. 또한 유가 급락이 됐어요. 유가 급락 이유가 뭔가 하면 델타 변이 확산되니까 그만큼 유가가 많이 기름을 많이 사용 안 할 것 아닙니까? 그런 확산 우려 때문에 또 중국의 경기 성장성이 하락이 될 거라 하는 그런 또 우려 때문에 유가가 급락을 했어요. 중국이 세계 최대 원유 수입국이에요. 오래전부터, 오랫동안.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이번에는 내연기관차 기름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기차 배터리, 전기차 생산에 박차를 가하고 있어요. 전기차를 지금 유럽에 상당히 많이 수출을 시작을 했습니다. 또 하나는 올해 내에 테이퍼링을 시작할 것이라는 그러한 예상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으로 인해서 조금씩 하락했어요. 다우 0.3% 하락, 또 S&P 500은 0.09% 하락을 하고 나스닥은 0.16% 상승. 그러니까 조금씩 소폭 하락, 소폭 상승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러한 지수들이 1%대, 2%대씩 상승하고 오르내리면 이것은 큰 폭이라는 거죠. 개별 종목들은 이렇게 1, 2%씩 오르내리는 경우는 아주 흔해요. 그러나 지수가 1. 몇 퍼센트, 2. 몇 퍼센트씩 오르내린다 그러면 상당히 폭이 큰 것이죠. 내일 발표됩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가끔 설명을 드리죠. CPI라고 합니다. 소비자 물가지수가 내일 발표를 하는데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가 1.1%, 1.2%대였었는데 지금 1.3%대로 상승을 한 상태이고, 공포지수가 오늘 좀 올랐어요. 3.53%. 공포지수가 오르게 되면 주가는 주로 하락을 하게 됩니다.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반대로 VIX 공포지수라는 것은 떨어지게 돼 있어요. 대형 기술주들 보면 대부분 소폭 하락한 경우도 있고 또 소폭 상승, 조금씩 소폭씩 오르내렸는데 테슬라만 2%대 상승을 했어요. 목표 주가가 20%를 올렸다고 합니다. 테슬라가. 그래서 850달러로 상향 조정을 했다는 그러한 소식이 나왔어요. 그래서 2.1% 상승을 했습니다. 니오도 마찬가지로 전기차의 대표죠. 중국의 대표 니오, 또 미국의 대표 세계적이죠. 테슬라. 둘 다 많이 올랐어요. 테슬라가 2%대 상승을 하고 니오는 3.12% 상승을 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주 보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0.36% 하락을 했어요. 마이크론이 2.18%, AMD가 2.3% 하락을 했어요. AMD가 정말 상당히 많이 오른 주였거든요.
또 네덜란드의 자동차에 들어가는 반도체주 세계 1등, 2등을 다투고 있어요. NXP, 삼성전자에서 M&A 이 회사를 사는 것 아니냐 하는 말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NXP가 1.57% 상승을 했어요. TSMC 보면 을 중에 슈퍼을 아닙니까? TSMC. 또 네덜란드의 ASML. ASML은 올해 들어서 58%나 상승을 했어요. 상당히 많이 상승했습니다. 1월 초에 500달러였는데 현재 788달러, 58% 상승했어요. 올해 들어서 ASML이. 그런데 TSMC가 6% 상승을 했어요. 2월 16일 날이 최고점이었어요. 140달러. 그런데도 아직 120달러도 못 넘고 있어요. 오늘 현재 보면 118달러. 올해 들어서 TSMC는 6% 상승, ASML은 58% 상승. 비교가 안 될 정도예요. 근데 그거에 비하면 삼성전자는 안타깝지만 1월 초부터 지금까지 보면 1.8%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또 미국의 2차전지 대표 LIT 0.8% 하락했어요. 그런데 보면 연중으로 보면 29% 상승한 상태입니다. 올 1월 초에 66달러였어요. LIT 2차전지주가. 그런데 지금 85.72. 현재 7개월 지났는데 29% 상승이면 상당히 많죠. 타이거 글로벌 리튬 어제는 0.58% 국내 상장돼 있죠. 떨어졌고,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가 3.34% 조정을 받았어요. 홍콩 차이나 전기차는 더 떨어졌어요. 어제 4.21%. 그러니 급상승을 하다가 조정을 받아요. 그리고 다시 또 급상승하게 됩니다. 그러니 조정을 받을 때, 하락을 할 때, 이럴 때 모아 나가면은 효과가 아마 클 것입니다. 국내 2차전지 보면 타이거 2차전지 테마가 있고, 코덱스 2차전지 산업이 있고, 또 타이거 KRX 2차전지 있고, 세 가지가 대표죠. 2차전지주. 그 중에 이 세 가지가 특징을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3대 대장 반도체, 2차전지 배터리주를 많이 담고 있는 것이 타이거 KRX 2차전지예요. 그 다음에 가장 적게 담고 있는 것이 타이거 2차전지 테마예요. 그 중간급 되는 것이 코덱스 2차전지 산업이고, 코덱스 2차전지 산업이 또 가장 먼저 상장을 해서 이것을 기준으로 중간을 봅니다. 신고가를 형성했어요. 어제 3.12% 상승해서 21,625원, 1년 동안에 65%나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지만 앞으로 몇 년간 보면 반도체주도 당연히 희망이 가장 크죠. 그런데 이것보다도 2차 산업주, 2차 산업주는 대표적으로 중국과 우리나라입니다. LIT도 중국, 한국, 미국, 호주 이런 데에 투자를 하는데 거의 반 가까이가 중국의 이 종목들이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LIT가. 그래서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와 또 국내 2차 전지 산업, 2차 전지 테마, 또 KRX 2차 전지, 이러한 2차 전지가 반도체보다는 좀 더 상승률이 높을 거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을 내립니다. 델타 변이 확산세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또 하나는 올해 내로 테이퍼링을 시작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뉴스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다우, 나스닥, S&P 500이 약간 혼조세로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자, 오늘 모닝 브리핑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투자 생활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